안녕하세요. 정의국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시고 이제 예수님의 행보를 쫓아서 가고 있는데, 자, 또 다시 한번 그림을 그리면서 갈릴리 바다, 요단강, 사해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예루살렘, 베들레헴, 나사렛, 가버나움. 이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다가 나사렛 가셨다가 이제 세례를 받으시죠. 그리고 이 광야길에서 이제 시험을 받으시고 시험 받으시고 시험 받으신 이후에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냐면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무엇을 하시는가 하면 한 사람을 만나요. 그게 누구냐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입니다. 산헤드린의 수장이었어요. 산헤드린의 수장이라는 것은 최고 종교 지도자라는 걸 얘기해요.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밤중에 찾아와요. 찾아와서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신 자인지를 내가 믿는다. 예수 하나님께로 온 자가 아니고선 예수님이 보여주신 많은 기적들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라는 것은 인정하지만 그의 믿음은 조금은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구원자로서 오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메시아로서 믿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 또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어떤 한 어, 여러 명의 선지자들, 구약 시대에 등장했던 선지자 또는 선생으로 이제 믿는 것인 것이죠. 그러나 구원자로서 믿지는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질문하신 것은 무엇인가 하면 네가 거듭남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거듭난다라는 것은요, 다시 태어난다라는 걸 의미해요. 문자적으로 보자면. 그런데 성, 공간적인 의미에서 보자면 위에서부터 다시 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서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자, 즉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하나님께 연결되어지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걸 뜻하는 것인데, 니고데모는 이걸 어떻게 의미냐면 육적으로, 육체적으로 의미를 받아들이죠. 그래서 한번 태어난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냐, 다시 태어남에 대해서 얘기할 때 어머니 태 속에 들어갈 수도 없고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알지 못하냐, 이미 에스겔서에서도 이미 얘기했거든요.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야 된다는 것을 얘기했는데 니고데모가 그것을 얘기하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이미 성경을 알고 있는 것. 이 니고데모와 예수님과의 대화를 잘 살펴보면요, 어, 그 당시 최고 종교 지도자였고 또 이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성경, 모세의 율법과 구약 성경에 대해서 아주 해박한 지식이 있었던 이 니고데모조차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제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이거를 만약에 찾아왔던 사람이 니고데모가 아니라 죄인, 사형수, 정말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거듭나야 된다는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 저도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성령으로 거듭나고 싶습니다. 도와달라고 얘기했겠지. 어떻게 다시 거듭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 육체적으로 받아들이진 않았을 것 같아요. 왜요? 이미 니고데모는 본인은 하나님 나라에 당연히 들어가고 천국에 들어갈 사람으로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성경을 그렇게 연구하고, 그 당시 유대 사람들에게 뭐 제사장 역할을 했던 유대인들, 뭐, 어, 뭐 산헤드린 공회에서 바리새인들이나 이런 사두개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성경을 매일 연구하던 사람들은 당연히 천국에 갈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전혀 새로운 방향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말하는 방식으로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야. 라는 것이 뭐예요? 성령으로 임하지 않고서 오직 물과 성령으로, 성령, 성령. 하지 나지 않고서는 될 수 없다라는 걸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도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나는 당연히 교회 다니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자녀고 뭐 할 수 있는가? 우리가요, 이 거듭남에 있어서 어, 완전히 이루었다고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내가 너희가 구원을 이루었다가 아니라 완성해 간다 얘기하고 있거든요. 완성해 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서 심판이 완전히 이루어질 때야 우리의 구원이 뭐 되는 거예요? 완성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우리는 그렇게 구원받을 줄 아는 백성으로 믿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 구원을 이룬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니고데모는 나 니고데모를 비롯한 많은 산헤드린 사람들이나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사두개, 사두개인들은 그것에 대해서 철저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본인도 구원을 못 받는다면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이후에 나오는 얘기들을 또 쭉쭉 살펴보면 예수님이 모세의 불못, 높이 들린 십자가에 달린 불못 그 뱀 이야기 하시면서 나도 그렇게 인자가 들려야 될 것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결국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믿는 사람, 그것을 성령으로 인하여 깨닫게 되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어떤 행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어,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깨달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성령이 바람과 같다 얘기하시잖아요. 어떻게 움직일지 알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기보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기를, 예를 들면 우리 주변에 거듭나야 될 사람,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 있다면 그를 위해서 많은 헌신과 또 수고도 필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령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의 때에 그를 빨리 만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찾아와 달라고 간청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그리고 최고의 기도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밤중에 찾아옵니다. 음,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였겠죠. 어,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막 뭐 어떤 사람인지 몰랐고 제대로 또 이상한 사람으로 오해하는 사람도 많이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지, 우리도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니고데모와 같은 모습으로 있지는 않은지 한번 좀 돌아봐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거듭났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어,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함을 받은, 택함을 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당당하게 드러내야 하지 않을까요? 음, 반대로 어, 아무도 없는 밤에 어, 혼자 몰래 하는, 어, 혼자 몰래 하는 행위들, 또는 마음속에서 아무도 보이지 않는 그 마음속에서 어두컴컴한 우리의 마음속에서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들, 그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가 자유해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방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니고데모를 만난 예수님이 어, 어떻게 보면 이때 그 진리를 깨달았으면 좋았을 텐데 정확하게 성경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와 있지 않아요. 어, 그렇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읽고 요한복음, 이게 오늘 읽은 말씀이 이제 요한복음 삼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오늘 나눈 말씀이 삼 장에 있는 말씀인데, 어, 니고모, 어, 니고데모와 같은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 정말 구원은 성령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구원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통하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겠다 약속하신 것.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얘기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그 독생자를 믿음으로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을 믿음으로 어, 거듭나고 또 성령의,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 안에 그것이 굳건하게 믿겨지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고, 또 우리 이 강의를 들으시는 어, 우리 지체들 중에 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우리가 그들에게도 하나님, 성령 하나님 찾아와 주시고 역사해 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